전라북도를 농생명 산업수도로 견인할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 밸리 조성 사업을 본격 추진합니다. 도정정책회의에서 실현 방안을 집중 논의했습니다. 전라북도는 도정정책현안 조정회의를 갖고 정부의 국정운영 오 개년 계획 대선공약 일 호에 포함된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 밸리 조성 사업의 실천적 사업 제안 및 농생명 산업 견인 방안을 논의했습니다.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 밸리의 국가 전략산업 추진을 위해 국가식품클러스터 이 단계 조성 및 지능형 농기계 실증단지 구축 등 열두 개 핵심 사업과 일곱 개 후속 연계 사업을 발굴 제안했습니다.
내년도 국가 예산에 세 개 사업에 십사억 원의 용역비가 기확보되었으며 지난 육 개월간 티에프팀에서 발굴한 열아홉 개 신규 사업을 국가 사업화하여 농생명 허브로 키워나갈 계획입니다. 이와 같이 농생명 밸리가 조성되면 십 년간 오만 명의 새로운 일자리가 생기고 이조 칠천억 원의 부가가치 효과가 있어 전북 경제에 커다란 버팀목이 될 것입니다.
전라북도는 국가적 사업 당위성 강화 및 오 대 클러스터 연계 방안을 구체화하는 전문 용역을 추진하고 아시아 스마트 농생명 밸리 조성을 통해 오만 명의 신규 일자리 및 이조 칠천억 원의 부가가치 창출을 이끌어갈 방침입니다.